트롤이라 미안해. 또 만났네.
에휴 몰라.
남는 걸 가졌건 친구.
누군데? 혼자 할 때 만났어 너임?
아니 아니.
아까 피. 어 뭐야? 우후!
어, 나
어? 맞짱 뜨실 분.
응?
함정 발각. 여기야.
네 시간 빠졌는데.
오 씨발 머리 맞았네?
빨 설치 박아.
실내 충전이 필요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깜짝아.
자 나와라. 씨발 대가리 맞았어요. 살려주세요. Medic!
비아나?
Medic!
Medic healer. Healer 어디 갔어? 힐러 죽었다. 잠만 기다려봐.
잘 가.
Bye.
한 명 남았습니다.
아우, 그러면 백팔.
레이나 너 지르고 싶잖아.
이동 준비 완료.
다리 한 대 맞춰.
지를 텐데 이거. 오 씨방새.
나와 있는데.
아 my eyes.
어, 맞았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게 다야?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장치 준비 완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너무 쉽지. 궁극기 준비됐다.
이 씨발 거.
좋았어.
<laughs> 으앙!
뛰어야
십 초 남았습니다.
적 포착.
오, 쉣.
겨우 이 정도야?
싸워버리네, 일단.
이거야. 그래 씨발 그래도 스킬인데.
마 나온나?
아듀.
핫도. 우후후.
야, 레이나 여기. 클로브도 뒤. 인버 피 없다 얘들아 도와줘라.
마 개안타. 마 앞에 가라.
거의.
없다 없다 없다. 앞에 가라 앞에 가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요. 총 하나만 던져주실 분.
내가 배달을 줄 수 있는
저쪽에서 뭔가
까비.
아비.
느껴지는데 정확히는 모르겠어.
최선이었.
우리 같지만.
아이고.
마 끄지라. 아 씨발. 아이소는 좀 아니잖아요.
운반자가 처치됐다.
아이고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졸됐냐 이거.
염병.
장치 준비 완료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우 씨.
아비.
아팠겠어.
애쉬.
안녕.
오이. 여기 하나 있었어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너 잡았어 잡았어.
어야만 좋을고.
이동 준비 완료.
십 초 남았습니다.
세이브 not bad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제 스파이크 확보. 너무 멀어. 너무 멀어. 이번엔 뭘 준비했나 볼까?
맛있다.
어렵다.
선물이다.
아, 앞에 나온 거 안 보이고.
잘 가라 형제야.
들어가. 야, 엄청 위에.
운반자가 처치됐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도망칠 곳은 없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장치 작동 중단.
이래야만 좋노. 이 새끼 뭐야?
어허!
<laughs>
아! <laughs>
아, 개웃기네.
공수 교대.
바라는
연막 좀. 연막 있나 우리?
여기야. 보내버렸지.
맛있고요.
나이스 연막.
엄마 보면서 좋지.
야 마이너스 칠십팔 레이나.
재장전 중.
자, 아이소도 한 방 박음.
레이나 반피고요 일단.
어이.
이 스카이 뒤.
함정이 파괴됐어.
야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이동장치 파괴.
따갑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소바 뭐냐.
살려주실 분.
소바 피.
완벽해.
짜야. 야.
세 명 처치.
야 인버가 이 정도인데 우리가 이거 진짜 잘해야 한. 봐서라도 이겨야 돼.
어딨노? 아야. 에와였.
에이.
실례하지.
나이스.
오십오였.
체임버 오퍼.
위치 조커. 네 상대는 나.
이속 갑 받겠는데 깝.
역시 내 총이라니까.
재미있었어? 이제 내 차례.
이거 너무 재밌잖아.
비지점
세 명 처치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일단은 여기는 바로
기다리는 중. 살려주세요. 이 새끼가? 괜찮네.
아.
<laughs>
공격팀 승리.
도망칠 곳은 없다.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